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가을 무생채 맛있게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무 한 개에 1.3kg입니다. 사용은 절반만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냉장고 물건 꺼내다가 살짝 끓여버렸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굉장히 민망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귤 한 개 사용합니다. 이 귤이 들어가면은 새콤달콤하고 참 맛있거든요. 배 4분의 1쪽, 쪽파 7가닥 준비했습니다. 이 강판에다가 배하고 귤하고 갈 겁니다. 나머지 양념 재료는 만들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무를 끝에를 살짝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끝에 있는 데를 살짝 필러로 깎아줘야 됩니다. 이런 거는 좀 지저분해하고 안 좋거든요. 깨끗이 씻었기는 씻었지만 안 좋은 부분은 이렇게 필러로 해줘야 됩니다. 안 좋은 데는 칼로 이렇게 살짝 잘라주고요. 이 정도만 벗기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딱 절반만 하겠습니다. 저울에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용기 무게를 빼면은 0이잖아요. 615g 나오네요. 무 무게 600g 잡으면 되겠네요. 여기서 딱 절반 나눕니다. 먼저 채칼 조절을 잘해야 되거든요. 이 채칼이 지금 아래쪽으로 하면은 가늘게, 위로 올리면은 두껍게 나와요. 무생채는 너무 가늘게 썰어도 안 되고, 저는 이제 약간만 두껍게 썰게요. 식감이 없어요. 너무 얇게 썰어 보면요. 무를 이렇게 반토막 내잖아요. 이렇게 반토막 냈을 때 이 면에다가 썰어 보면은 뚝뚝 끊어져 버려요, 무생채가. 그래서 길게 무 자체 그 사이즈로 이렇게 길게 썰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썰어졌으면은 또 돌려서 이렇게 썹니다. 끝에까지 썰지 마시고요. 이거는 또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쪽파 7가닥 사용하겠습니다. 쪽파는 한 4, 5cm 썰면 됩니다. 배 4분의 1쪽 강판에 갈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귤 1개 사용하겠습니다. 예, 껍질을 벗겨 갖고 사용합니다. 귤이 들어가면은 새콤달콤하니 참 맛있습니다. 이거 갈 때 천천히 해주세요. 막 세게 갈면 잘 안 갈리거든요. 천천히 갈면 됩니다. 예, 천천히 이렇게요. 예, 천천히 하면 다 갈립니다. 너무 쉽게 갈립니다. 예, 이 정도 됐을 때 아까 무 끝부분 남겨놓은 거 있잖아요. 같이 무랑 같이 갈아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뚜껑 열고, 예, 이렇게 잘 갈리잖아요. 예, 좀 이따 사용하겠습니다. 이 가을 무는 절대 절이지 않습니다. 이 절이게 되면은 맛있는 물이 다 빠져보거든요. 무가 약간 맵습니다. 요즘 가을 무가요. 한 11월 10일경 정도 되면은 무가 달짝지근하니 진짜 맛있는데 지금은 약간 맵네요. 매운기를 없애주는 거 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고춧가루 2스푼 반 사용하겠습니다. 이 고춧가루로 코팅을 먼저 1차 코팅을 해줘야 됩니다. 이 고춧가루를 코팅을 안 하게 되면은 나중에 양념하고 같이 넣으면은 겉돌거든요. 고춧가루가. 처음에 고춧가루를 이렇게 코팅을 해줘야 됩니다. 예, 색깔이 좋죠. 예, 여기다가 이제 아까 강판에 간 배하고 귤 넣겠습니다. 간마늘 1스푼입니다. 간생강 반 스푼입니다. 새우젓 국물만 1스푼입니다. 까나리액젓 1스푼입니다. 매실액 1스푼, 천일염 4분의 1스푼. 아직까지는 무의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설탕 4분의 1스푼 사용하겠습니다. 예, 양념을 이렇게 해갖고 1차로 버무려 줘야 됩니다. 예, 1차로 이렇게 버무른 다음에 쪽파 썰어 놓은 거 넣고요. 통깨 1스푼 넣겠습니다. 살짝 무치면은 맛있는 가을 무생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드디어 맛있는 무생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새콤달콤 상큼한 가을 무생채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가정에서 꼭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항상 좋은 일 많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